KJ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 방송에서 6.25 전쟁과 항미원조란 주제로 말씀드렸더니 일부 시청자분들께서 좀 남북 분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요청에 의해서 오늘은 그럼 38선이 어떻게 생겨났고 이 남북 분단을 의미하는 이 38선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반도에는 이 북위 38도 이 선을 38선이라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또 휴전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휴전선, 이것이 휴전선인데, 자, 이 휴전선을 보면 북쪽의 땅이 38선 이남에 이렇게 서쪽에는 이렇게 좀 내려와 있고, 그 다음에 남쪽 땅이 이 38선 이북에 조금 이렇게 동쪽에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자, 이 38선은 1945년 광복 이후 미국 주도하에 이제 그어진 겁니다. 이 38선은. 자, 휴전선은 1953년 7월 23일에 이제 휴전되자 이렇게 합의해서 그어진 것이 이제 휴전선입니다. 자, 이 38선에 대해 이해하려면 그 두 차례 세계대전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좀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자, 1차 세계대전은 1914년 7월 28일에 시작해서 1918년 11월 20일에 끝났습니다. 4년 좀 넘게 이제 걸리고, 2차 세계대전은 1939년 9월 1일에 시작해서 1945년 9월 2일에 끝났습니다. 만 6년 걸렸습니다. 자, 이 두 차례 세계대전이 있었는데, 이 두 차례 세계대전의 최대 수혜국은 미국입니다. 미국이 가장 이 두 차례 세계대전의 혜택을 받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이 두 차례 세계대전이 다 그 유럽 땅에서 일어났죠. 그래서 이 유럽의 나라들에서 이 그 정세가 불안하니까 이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을 비롯해서 이분을 비롯해서 수많은 인재들이 미국을 망명합니다. 그러니까 그 유럽의 인재들이 미국에 막 몰려들게 되니까 미국이 이제 갑작스럽게 그 급속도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그 전투가 벌어진 건 미국 땅이 아니고 또 미국이 아프리카 북부나 이제 프랑스나 이런 유럽에 가서 참전합니다. 독일군과 맞서서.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실례만 들면 1944년 6월 6일에 그 미국의 아이젠하워란 장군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연합군 사령관을 맡아서 프랑스 북부 해안 노르망디 그 이렇게 상륙 작전하는 거 이제 지휘했습니다. 이 작전이 프랑스를 해방하고 유럽을 이제 그 나치 독일에서 이제 그 손에서 탈환하는 그 발판을 마련하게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이 미국이란 나라는 이제 저 멀리가 지리적으로 멀리가 있으니까 직접 거기서 뭐 전투가 벌어진 그런 건 아니고 그 같은 이제 연합국, 예를 들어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에서 미국한테 이제 뭐 군사물자도 지원받고 무슨 차관도 받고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미국의 경제적으로도 이제 그 최대 수혜자가 됩니다. 그래서 1, 2차 세계대전의 최대 수혜자는 미국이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또 미국이 이제 발달하게 된 거죠. 자, 2차 대전이 이제 기울기 시작한 것은 1943년에 이탈리아가 투항합니다. 이탈리아하고 독일이 원래 그 한 편이었죠. 그래서 그 이탈리아가 43년에 벌써 투항합니다. 자, 그해 소련에서 스탈린그라드 그 도시에서 이제 소련군이 승리하죠. 그 다음 아프리카 뭐 북부전선에서 연합군이 승리하고, 그래서 이 2차 대전이 승리가 보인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그 전후에 이 전쟁 끝난 다음에 세계 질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가지고 미국, 이제 영국, 그 다음에 그 중국의 이 장개석, 이래서 세 나라 이제 지도자들이 그 이집트 수도 카이로에서 이제 회담을 합니다. 그 회담이 1943년 11월 22부터 26일 이제 나흘 동안 이제 진행되는데, 거기서 한반도 무슨 독립 뭐 문제도 이제 제기됩니다. 자, 요 정도로 이제 카이로 회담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이 시기에 미국은 이제 소련, 영국과 같이 중국을 이제 사강으로 끌어들이려고 노력합니다. 중국도 이제 사강을 끌어들이자. 근데 소련은 자꾸 반대를 합니다. 아직 중국은 그런 역량이 안 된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 미국이 이제 그 저기 소련이 그 반대도 무릅쓰고 밀어붙인 결과 이제 중국이 이 미국, 영국, 소련과 같이 뭐 사강으로 이제 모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확실한 또 이제 승리가 보이니까 1945년 2월 4일부터 12일, 아니 일주일 동안에 미국, 영국, 소련 이 세 지도자가 소련의 그 흑해 연안에 얄타라는 그 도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회담을 합니다. 여기서 회담하는데 이제 그 회의 의제가 뭐냐? 또 전후 국제 질서를 어떻게 할 것이며 또 영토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며 국가 간의 국경을 어떻게 재설정할 것인가, 이런 논의를 합니다. 자, 그래서 동시에 이제 미국이 소련에 대해서 태평양 전쟁에 참여할 것을, 적극 참여할 것을 요청합니다. 소련이 겉으로는 대답해요. 아, 그렇게 하겠다 해놓고 소극적이죠. 적극 안 나섭니다. 왜 그러냐면 소련은 독일과의 전쟁도 이제 많은 힘을 뺐죠. 그래서 그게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일본하고 전쟁은 이제 그 좀 소극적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그 포츠담 회담이라는 게 있었는데 1945년 7월 17일부터 8월 2일까지 독일 그 베를린 근교에서 그 포츠담이라는 곳에서 이제 회담을 하는데 미국, 영국, 소련 세 지도자만 참석했습니다. 그때 원래 중국의 장개석도 이제 가기로 했는데 일본과의 전쟁이 한창이고 바빠가지고 이제 그 회의 선언문에 대해서 사인한다, 승인한다 이런 조건으로 이제 가지 않았습니다. 가진 않았지만 실제 참석한 의미가 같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 그래서 여기서 무슨 선언문을 채택하냐? 이미 5월 9일에 독일이 투항했으니까 일본도 빨리 투항해라. 어? 그런 선언문을 발표하는데 이제 그 일본은 이 선언문에 불복하는 거죠. 그리고 계속 전쟁을 고집합니다. 어찌 보면 이미 대세가 기울었는데 일본이 조금 너무 그 자신감에 넘쳐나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미련한 처사를 했죠. 자, 그럼 미국과 일본은 어떤 갈등이 생겼냐? 원래 미국과 일본 사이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갈등이 생겼는데, 그 계기는 뭐냐? 1941년 12월 7일에 이 미국의 그 태평양 함대 기지가 진주만이라는 곳에 있는데, 여기가 진주만인데 이게 하와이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가 이 태평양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 미국 함대 기지를 때려 부시면 미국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죠. 그래서 일본이 여기를 갑자기 공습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미국이 가볍게 뭐 이 전투에서 일본을 이깁니다.
그러면 일본은 왜 그 미국을 이렇게 건드렸을까? 그 배경은 그렇습니다. 일본이 중국과의 어떤 그런 그 과격한 군사 그 행동에 대해서 미국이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거죠. 쉽게 말하면 저놈 새끼들은 너무 설친다, 꼴불견이다 이거죠. 그래서 석유나 철강 이런 주요 품목의 수출을 제재합니다. 이에 이제 불만 품고 일본이 이제 전쟁을 택해서 진주만을 공습했던 거죠. 물론 이 전투에서 미국이 이겼지만 그 당시 루즈벨트 대통령은 치욕의 날이라고 선포합니다. 왜 그러냐? 아메리카 합중국이 성립된 이래 외세 침략이라는 거 받아 못 봤거든. 근데 일본이 자기네를 건드렸다 그게죠. 그래서 치욕의 날로 뭐 선포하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8월 이제 6일에 미국이 일본에다가 원자탄을 이제 투하하는데, 그 원자탄을 투하하는 목적이 뭐냐? 그 후에 이제 많은 그 국제적 논의가 있었는데, 굳이 그렇게 뭐 핵무기까지 써가면서 일본한테 그렇게 대할 이유가 뭐가 있냐? 근데 미국으로서는 그 당시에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전쟁은 속전속결로 끝내자. 그래서 원자탄을 이제 터뜨리고, 그 원자탄 투하하니까 뭐 금방 투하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미국의 목적이 하나 있었습니다. 미국은 그 당시에 소련하고 이제 협력하며 같은 연합군으로서 협력을 하지만 소련이 발전에 대해서 자꾸 견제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소련한테 우리가 이런 핵무기를 갖고 있다는 걸 그런 역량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본에다 투하했다. 뭐 이런 얘기도 뭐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이 원자탄 투하를 계기로 해서 대일전쟁에서 소극적 태도로 보였던 소련이 적극적인 태도로 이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8월 8일에 소련군이 이제 만주 지추해서 관동군을 개별시키고 한반도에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자, 그러니까 소련군이 한반도까지 들어오니까 미국이 불안하게 된 거죠. 왜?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소련이 완전히 한반도를 점령할 수도 있다. 그래서 미국이 갑자기 소련한테 이제 요청합니다. 그 조선반도는 38선을 경계로 우리 두 나라가 나눠 먹자. 네 혼자 먹지 말고 우리 나눠 먹자. 이것을 분할 통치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38선이라는 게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이 38선이라는 건 미국 주도하에서 소련과 둘이 이제 짜고 들어서 이 38선 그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1950년 6.25 전쟁 이제 일어나고 53년 7월 27일에 이제 휴전 협정을 맺고 그래서 이제 휴전선이 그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건 뭐냐면 이 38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미국 주도하에서 소련과 두 나라가 이제 협의해서 자기네 강대국들이 뭐 여기 동의를 걸치지 않고 자기네끼리 의미로 그어놓은 것이 38선입니다. 이것이 분단이에요. 분단의 역사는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 45년도에 이미 다 분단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뭐 6.25 전쟁 때문에 뭐 분단됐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상 분단은 이때예요. 이때 45년. 예. 이거 한국의 그 젊은이들은 이런 역사를 잘 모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 휴전선이라는 것은 6.25 전쟁의 결과물이고 38선은 이미, 그러니까 남북 분단을 의미하는 38선은 이미 45년도에 그어졌다. 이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 한국 사회의 그 분위기를 보면 이 38선이 어떻게 그어졌고, 예? 이 역사에 대해서 잘 알려고도 안 하고 그냥 별로 뭐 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집중하는 건 어디다 집중하냐? 6.25 전쟁에서 미국이 참전함으로 하여 우리가 이 땅 지켰다. 여기다만 이제 초점 맞춥니다. 그래서 미국을 구세주다 뭐 이렇게 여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38선을 그어놓지 않았더라면, 남북이 분단되지 않았더라면 남북전쟁을 의미하는 6.25 전쟁도 없었을 것이고, 예? 그러면 이 뭐 휴전선도 없었을 것이고, 근데 미국이 주도하에 38선을 그어놓고 남북 분단시켜 놓고 또 남북이 전쟁이 일어나니까 또 구세주로 들어와서 이렇게 행동하는 거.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누구의 탓을 떠나서 이제 국경이 뭐 개방된 현대사회에서 이 남북 분단 때문에 뭐 부모 형제도 지금도 무슨 만날 수도 없고 서로 이렇게 뭐 왕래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지구촌에서 그 가장 슬프고 이제 비극적으로 지내는 민족이 우리 이 한반도 민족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약속대로 정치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